항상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테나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어, 재회운을 봤어요. 재회운은 가만히 있어도 우리가 재회가 될까? 어, 였는데 아마 제가 기억하고로는 그 재회운에 뭔가 이제 어떻게 뭐 재회가 된다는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자, 그러면 재회가 안 된다면 방법을 찾아야죠. 가만히 넋놓고 있을 순 없잖아요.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재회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했을 때 이 사람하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하는 방법론을 찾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자, 여기 앞에 놓여있는 초를 어김없이 오늘도 하나 선택을 해주세요. 이 초를 보시고 아, 내가 그 상대를 생각하시면서 이 사람이랑 내가 어떻게 하면 재회를 할 수 있을까? 빠른 시간 안에. 자, 그리고 올해가 가기 전에 어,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시고 잠시 이 초에 집중을 해주시고 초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자, 빨간색 초를 선택하신 분 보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음, 자, 이 빨간색 초를 선택하신 분 너무 완벽성이 강해요. 두 사람 다 성향 자체가 이렇게 칼을 부여잡고 검왕, 검여왕 따지고 이래서는 되고 이러면 안 되고 이러면 힘들지 너무 많이 따졌어. 근데 이분 또한 거기에 절대 지지 않을세라 너무 두 사람이 강해요. 그런데 이분은 그런 와중에도 챙겨주기를 바라고 어떤 그냥 따지지 않고 나의 정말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네가 나, 네가 나의 편이 되었으면 좋겠어라는 말이 정말 진심인데 두 사람이 갑작스럽게 어떤 이별을 하시고 굉장히 여기는 힘이 많이 들었고요. 또 상황에 또 두 분의 의미에 있어서 상황에 어떤 굴곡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돌아와 있습니다. 두 분이 만나는 여건 중에서도 다른 주변의 여건 때문에 지치고 힘들었고 그러면서 서로가 의심하고 캐묻고 믿지 못하고 이런 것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이게 뭔가 헤어짐의 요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자, 음, 이분들은 뭐가 문제냐 하면 서로가 생각이 너무 많고 제가 또 어떤 방법을 얘기를 해줘도 이 초를 선택하신 분들은 쉽게 연락할 것 같지가 않아요. 왜? 내가 연락하는 이 자체가 스트레스고 굳이 내가 연락을 하면 뭐해?
이렇게 해서 내가 뭐 하려고, 내가 이렇게까지 이 사람을 만나야 되나라는 마음이, 재회는 가능하지만 재회가 정말 하고 싶지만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재회를 해야 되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많은 사람들로 보여요. 그래서 나름 현재도 현실을 직시하고 생활하고 있는 가운데 그냥 한번 보신 걸로. 근데 내가 당장에 지금 이 초를 선택하신 분은 재회운은 들어오지 않는다. 자, 그럼 뭐냐, 내가 어떻게 해든지 내가 그냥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고, 내가 또 연락을 한다 해도 할 것 같지도 아니하고, 한다 하더라도 지금은 어떠한 재회운이 힘들 걸로 돌아 있어요. 그러면 신경의 날만 더 날카로워지실 것 같으니까 이 초를 선택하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조금 릴렉스 하시고 현실에 어, 좀 충실하게 계시고요. 다음 달에 한 번 더 제 방법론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그래도 힘내세요. 자, 초록색 초를 선택하신 분 보겠습니다. 어, 남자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현실적이면서도 이기적이고 직선적인 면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러면 여자분 어땠냐? 주관 강해요. 하기 싫은 거 하지 않고 난 내 할 말 다 해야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고, 서로가 이해와 배려가 없다 보니까 만나는 과정 중에 저, 처음에는 너무 좋아서 만났고 만나면서 굉장히 정도 많이 들었고 많은 순간이 있었고 많은 일을 했다고 하지만 그냥 그 와중에 서로 성향 때문에 많이 지쳤던 걸로 권태기도 있었고, 그런데 지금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별을 하고 이제 현실에 순응을 하면서 가는데, 자, 문제는 뭐냐 하면은 어, 이분도 지금 내가 어떻게 하든지 재회를 당장 할 수 있다는 거는 안 들어있어요. 그런데 인연이 끝나지도 않았다. 뭐냐? 서로가 이 같은 상황에서, 자, 내가 하기 싫은 거 안 해. 자, 그러면은 내가 하기 싫은 건 안 하고 내 계산적으로 갈 것이고 결국 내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자, 우리 이별에는 만나서 헤어지면 동기가 어, 누가 잘잘못을 했든지 분명히 뭔가가 잘못됐기 때문에 헤어짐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무언가는 잘못됐다. 상대가 아니면 나겠죠. 그러면 이 잘못되었는 거를 다시 바로 잡을 때까지 나의 반성, 나의 개발이, 나 자기 개발이, 자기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렇게 같이 가기에는 당장 어떻게까지 가서 우리가 뭔가 재회를 하기까지는 두 분이 아직 어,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내가 뭔가 연락을 하고 내가 한번 해본다면, 자, 그렇게 어떤 뭔가 서로가 한번 볼 수는 있지만 이게 재회로 이어진다고는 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우리가 만나는 순간까지 무엇이 잘못됐나는 거를 한번 찾아보시고 분명히 그 매듭을 한번 풀어보시고 그 매듭을 찾아서 이왕 전화를 하시고 기다리실 거라면, 에스엔에스나 올릴 거라면 내가 정말 그 유사하게 잘못되었던 어떠한 점을 반성하면서 어떤 글을 올리거나 메시지를 어, 보내면 거기서 연결고리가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가 우리가 만나는 과정에서 회상을 하고 뭐가 잘못되었지라는 생각을 자기 반성을 하시고 거기서 간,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어떤 메시지를 띄우는 게 더 현명하다고 생각이 합니다, 여러분. 어, 보라색 초를 선택하신 분, 우리 어떻게 하면 재회를 할 수 있을까 보겠습니다. 자, 두 분이 만나면서 육체적 궁합이 굉장히 좋았던 걸로 돌아 있습니다. 자, 상대분 같은 경우는 자유, 뭔가 친구 같은 애인, 애인 같은 친구, 편안한 만남을 좋아했고, 그리고 또 편하게 해주면서 서로가 굉장히 이제 믿음과 신뢰도 많이 쌓았고, 좋아하는 감정들이, 그 순수한 감정들이 무르익은 걸로 돌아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상대를 편하게 해주려면 내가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절제를 해야 되는 거죠. 두 분이 마인드가 그래 쿨하게 쏙 쿨하게 그래 넌 너 나는 나 편해 갔으면 되는데, 한 분은 내가 배려해주면서 힘들었던 걸 돌아했어요. 상대 배려해주고 상대가 친구를 좋아하는 만큼 자유스럽고 자유분방함을 좋아하는 만큼 그만큼 그 시간에 나는 힘들었다. 그럼 나는 뭐지? 나는 뭘까? 내 자존감에 대한 회의와 의심과 그냥 좀 내가 작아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힘들었던 걸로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너무나 순수하게 많이 사랑을 했고 그 사랑 자체로 나는 이제 뭔가 믿음을 주었고 한데 그, 사, 그 과정에서 나는 내가 마음이 힘들었고 속 골령이 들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분 또한 어떻게 해요? 두 사람이 아직 이런 쪽으로도 인연이 많이 질긴 인연이 남아있고 두 사람이 인내를 하면 다시 볼 수 있는 재회운이 들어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분 내가 연락을 한다고 해서 뭔가 마음적인 게 어 그래 기다렸다는 듯이 어 그래 반가웠어? 난 너 전화 기다렸어. 이렇게는 안 나올 걸로 들어있단 말이에요. 왜? 왜 전화했는데? 웬일인데? 자, 이런 꼬임이 있더라도 어, 난 어떻게? 이분은 성격이 성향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잖아요. 사람 어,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그러니만큼 이분을 만나면 내가 절제를 하고 가는 마음이 그냥 숙명이에요. 고쳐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또 내가 절제를 해야 돼. 네, 내가 절제해야 되고 내가 힘든다 하더라도 혹시나 장거리 연애, 또 내가 뭔가 장거리 연애로 인해서 아니면 또 가까이 있다 하더라도 그분의 주변 상황 때문에 내가 마음이 힘들다 하더라도 내가 계속 마음을 어, 내가 조금 이제 뭔가 절제를 해가면서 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하더라도 이 부분 분명히 생각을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준비가 되어 있다면 어, 뭔가 조금 보시다가 전화를 해봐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이분은 계속 어, 두 분이 결혼해서 나중에 축복 속에 결혼하신다 하더라도 이 부분만큼은 내가 절제를 하고 가야 된다. 평생 내가 이 사람한테 배려를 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한번 생각이 들면 전화를 해봐서 다시 재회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자, 핑크색 초를 선택하신 분 보겠습니다. 아우, 제가 다 떨려요. 빨리 만났으면 좋겠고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과 연말연시를 함께 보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 자, 어, 이분 만나면서 좀 답답했을 거로 보입니다. 이분은 그냥 말이 법이고 자기가 뭔가 해야 된다 하면 해야 되는 분이고 융통성적인 면에서 조금 많이 매끄럽지 않은 걸로 고집도 강하고 그래서 상대가 많이 힘들지 않았나. 좋아했지만 많이 좋아하는데 그런 표현도 많이 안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저 사람 나 좋아하는 거 맞나? 라는 한 번씩 의심도 했었는 걸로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또 자, 이분이 일을 하신다면 만약에 사회인이라서 이분은 사서 내가 또 자꾸 사서 일을 하는 경향이 있고 대충대충 설렁설렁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트러블이라든지 이분은 일을 또 놓지 못하는 것도 있고 공부를 한다면 스스로 공부에 대한 어, 애착이나 그런 여건들 때문에 만나면서 힘들지 않아라는 생각을 해요. 자, 이분은 어떻게 만나냐? 자, 방법이 있습니다. 이분 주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가 헤어졌던 연인에 대한 뭐 친구들이나 그 주위에 있는 사람을 해서 어, 연결고리가 되는 걸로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이분은 편안함을 좋아하고 자기만의 고집과 그 정통성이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이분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사람 다시 만나야 되겠다 하면 나, 내가 이 사람을 챙겨주고 이해하고 무엇을 하든지 내가 절제가 아니고 내가 힘들어 절제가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친구같이 어머 오랜만이야. 우리 그냥 뭐 오랜만에 커피나 한잔 할까? 오랜만인데 정말 가볍게 툭 던지는 멘트가 필요하다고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상대가 부담 느끼죠. 그래 뭐 커피 한잔 하는 거 어떤데? 어 뭐 잠시 뭐, 뭐 밥 한 그릇 하는 거 어때? 가벼운 마음으로 만남을 유도해야 되는 걸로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또 그 혹시나 만나는 속에서도 친구를 데리고 오거나 또 제삼자가 낄 수도 있다는 점, 뭐 편하게 먹는데 뭐 어때? 그래도 여러분 거기 실망하지 마시고 그럼 난 누구 데리고 나가도 돼? 이러면 거기도 오케이 하세요. 이 만남이 다시 만나는 이 자리가 절대 무겁게 느껴지면 안 되고 부담을 줘서 안 됩니다. 편하게 편하게 만나서 그래 얘는 언제든지 나는 얘를 만나서 편했고 아 그래 이렇게 편한 관계를 얘밖에 없는 거라는 이 생각을 다시 각인시켜줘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아주 가볍게 무게를 실지 않고 그렇게 한번 던져보는 게 자 이분이랑 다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제 지름길이라는 거 여러분 명심하세요.
어떻게 하면 다시 만날까? 내 운을, 개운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내가 어떤 사람을 다시 만날 때는 나의 에너지가 항상 무르익어야 되고 안정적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뭔가 너무 좌절하고 슬픔에 빠져있고 나만 생각한다면 이 에너지가 차올라서 그게 좀 미숙한 점으로 그 사람을 다시 만난다 하더라도 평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은 헤어져 있는 시간이 마음이 힘들고 굉장히 좀 고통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그 대신 그 시간에 나의 에너지를 채워넣는 게 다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예대인가 재회를 한다든지 이 순간에도 다 만나서 만나면서 그치지 않고 만나서 우리가 얼만큼 그 뒤를 미래를 약속할 수 있을까? 얼마만큼 안전하게 이제는 싸우지 않고 우리가 헤어짐 없는 세상에서 그냥 갈 수 있을까? 백년해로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이게 중요한데, 이 시점에서 자, 이 상황에서 나의 에너지, 나의 근본적인 에너지를 채우시고 그 사람이 다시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가, 정말 우리가 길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시고 여러분 꼭 여러분한테 재회의 운은 다시 있습니다. 기회도 있습니다. 그 기회는 기다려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하늘에서 뚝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 언제든 다시 올 수 있는 재회운을 위해서 우리 서로 어, 기도하면서 바라보면서 아주 간절히 바라보면서 우리 어, 지내봐요. 그리고 연말, 다가오는 연말 꼭 여러분들이 제 소망 이루시길 저도 기도하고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 곁에는 저희 아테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꼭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저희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항상 행복하세요.